안녕하세요. 윈도우 10에 간편한 동영상 만들 수 있어 소개합니다. 모든 프로그램에서 사진을 찾아주세요. 찾으셨으면 클릭하여 창을 열어주세요. 사진이 아닌 비디오 편집기를 선택하세요. 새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새 비디오 프로젝트를 선택하십니다. 우선 먼저 메뉴를 구경해볼까요? 사진과 비디오 편집기로 이루어졌고요. 사진에는 컬렉션, 앨범, 피플 폴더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한 번씩 클릭하여 보시면 무엇을 하는 창인지 아실 수 있답니다. 메뉴 구경을 했으니 이제 새 비디오 만들기를 합니다. 비디오 이름을 지정합니다. 이름을 지정하려니 생각나는 것이 없네요. 사진 속 장소가 소곱창 구이집이라 우선 곱창 이야기라고 하겠습니다. 추가를 선택합니다. EPC에서 콜렉션에서 웹에서를 선택합니다. 사진을 가져옵니다. 사진이 자세한 파일로 보일 때 보기 좋게 바꿔야 사진 선택하기가 좋겠죠. 사장만 선택해 가져왔습니다. 사장의 사진이 선택된 상태 그대로 아래 스토리보드로 드래그하여 삽입합니다. 먼저 제목 카드 추가합니다. 제목 카드가 추가되었으면 제목을 입력해야겠지요. 제목을 뭐라고 줘야 할까요? 고소한 소곱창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제목을 편집하기 위해 텍스트를 클릭합니다. 마우스 우클릭하여도 메뉴가 있습니다. 우측 텍스트 창에서 제목 입력하시고 그 아래 17가지 제목 텍스트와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자, 어떤 제목을 사용할 것인지 구경하십시오. 클릭 클릭하여 구경해보세요. 17가지를 구경하시고 선택합니다. 배경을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줄 수도 있답니다.
이제 동작에서 사진 움직임을 주도록 합니다. 사진을 하나씩 선택하고 움직임을 주십니다. 사진마다 각각 다르게 주세요. 깊은 줌인과 줌아웃은 아니지만 안 주는 것보다는 그래도 효과가 있는 것이 좋겠지요 하하. 효과를 주고 전체를 한번 재생해볼까요? 3D 효과를 추가합니다. 효과와 3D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3D 라이브러리 안에 여러가지 컬러풀한 심볼들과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종류별로 나눠져 있답니다. 잘 활용하세요. 식탁에는 하트를 줄까봐요. 이 하트 아이콘도 움직임을 주도록 하죠. 빠른 애니메이션을 클릭하여 여러 애니메이션 중 골라줍니다. 각 아이콘과 심볼들도 각각의 소리가 있습니다. 소리를 크게 또는 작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 사진이 3분 재생되는 동안 효과 시간도 늘려보세요. 세상에나 눈 오는 소리가 이렇게 요란했나요? 소리를 최소치로 드래그하여 소리가 안 들리게 해야겠어요.
모든 효과들을 소리를 없애야겠네요. 다시 3D로 들어가서 소리를 없애줍니다. 효과 시간은 사진이 재생되는 시간과 같이 늘려줍니다. 효과 위치도 드래그하여 조절해보세요. 처음부터 재생을 해볼까요? 에그머니나 천둥 번개가 치네요. 3D 라이브러리에서 수정해야겠지요. 이것이 왜 들어갔을까요? 삭제합니다. 이제 또 한 번 전체 재생을 해봅니다. 마음에 안 들면 수정해야지요. 왼쪽 상단의 연필 모양은 동영상 이름을 바꿔줍니다.
파일들을 여러 가지로 정리하여 봅니다. 필터도 줄 수 있답니다. 구경만 하고 저는 주지 않겠습니다. 원래의 이미지가 어울리는 것은 필터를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배경음악도 줄 수 있습니다. 저작권을 주의하세요. 음악을 삽입했으니까 다시 한번 재생해봅니다. 저는 배경음악을 들리지 않게 설정했습니다. 비디오 마침을 클릭. 화질도 주고 기타 옵션도 클릭하여 봅니다. 내보내기 하여 저장합니다. 내보내기가 완료되면 바로 재생이 됩니다. 제목을 다시 수정했습니다. 소곱창구이집인데 내부가 카페 같아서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비디오 마침 선택합니다. 내보내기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동영상이 재생됩니다. 여러분 많이 활용하세요. 초간단 동영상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